저는 달천고등학교 3학년 이석현입니다. 제 취미는 강아지 산책시키기입니다. 저의 특기는 운동을 잘합니다. 저의 장점은 저, 저의 장점은 선생님 말씀을 잘 듣습니다. 이렇게 저렇게 된다면 열심히 배우고 최선을 다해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빠져.
빠졌지, 그자? 그 저기 뭐고 달천동 사는 거.
팔고 있는 거 달천너.
<laughs> 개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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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한다.
옳지. 빠지면은 안 해도 돼.
어, 어, 어.
어, 잘했어, 잘했어. 다음에는 하면 되지.
자 이제 동훈아, 온나 이제 진짜 와 동훈이. 아 저 했다. 어머야 미안하다 미안하다.
네, 괜찮습니다.
아 이거 사과할게요 이거는 사과할 거 사과해야지.
네.
아 죄송해요. 아, 자 동훈 선생님 저기 대본 좀 봐주세요.
괜찮습니다, 선생님.
오빠 이거.
옆에 놔두고 가야지.
응.
다 놔두고 다 놔두고 놔두고
얘들아 그리고 얘너도 중요하지만 자세도 이렇게 너들, 너들 다 잊어버릴까 싶어서 다 이러고 있어. 어, 다 이러고 있어. 오빠 이거 세워.
이제 봐야지. 이제 카메라 지금 해놓은 거 보면 지들이 알겠지.
응. 응. 그렇지, 그렇지.
저는.
아야야야야야, 내가 시작하면 해야지.